그럼 국민들은 당연히 의사가 부족하다고 느끼죠. 그러면 내가 의사가 부족하다고 느끼고 있는 이 느낌이 맞나? 안 맞나? 그걸 알아봐야 될 거 아니에요. 이제 너무 극단으로 가서 좀 돌이키기 어려울 만큼 너무 멀리 갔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 현재 의료의 문제는 이미 다 알고 계세요. 처음에 건강보험 생겼을 때 굉장히 저수가로 시작했죠. 그때 굉장히 파행적으로 시작한 거죠. 야, 건강보험 나 의사들 너네들 다 강제 지정해줘야 돼. 건강보험으로 다 해야 돼. 라고 시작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고 나서 어떻게 했냐면 나중에 병원들 국가가 병원 많이 지으면 그때 너네들한테 강제하는 거 안 해주게 할게. 뭐 이런 논의들도 있었어요. 그래서 뭐 예를 들면 국립중앙의료원이라든지 이런 공공병원들이 막 있기 시작했겠죠. 그러다가 점점 지나면서 민간병원들이 많이 생겨났죠. 많이 생겨나고 민간이 많이 생기면서 훨씬 더 잘하죠. 또 투자도 막 쉽죠. 또 많이 늘어났죠. 의사 숫자도 많이 늘었죠. 과거에는 오지 벽지가 있었지만 지금은 면 단위나 이런 데서도 경쟁해요. 의사들 숫자가 많아서 일 차 의료 개인 의원하는 숫자들은 많아요. 그런데 뭐 공공의료는 계속 포지션이 그, 그 수준에서 머물러 버려. 칠십 년, 팔십 년 이후로 지방의료원을 지은 사례는 거의 없어요. 성남의료원을 제외하고는. 대개 육십 년대부터 시작해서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안에 다 지어진 의료원 말고는 그 이후에는 공공병원을 지은 게 없어요. 다, 다만 지었다면 무슨 경찰병원, 최근에 이제 앞으로 짓게 될 소방병원, 보훈병원 이런 것들이 좀 늘었을까? 그거는 다 목적들이 정해진 병원들 뿐이죠. 그래서 공공의료는 늘지 않는 상태에서 민간병원들이 계속 차, 그 역할들을 대신했었고 그 민간병원들에게 계속해서 의료보험 의무가입이 계속 유지되어 온 거죠. 그런데 저수가는 유지되어 온 거잖아요. 그 과정에서 우리가 많은 정책 변화가 있었고 정책을 바뀔 때마다 보완해야 될 기회들을 많이 놓친 경우가 많았죠. 예를 들면 특히 많이 다 알고 계시다시피 건강보험 통합을 했죠. 의료보험 통합했어요. 그건 엄청나게 큰 의미예요. 그때는 지역의료보험이 있잖아요. 그럼 지역의료보험은 각 지역에서 어, 지역 그 보험이 관리를 하기 때문에 각 지역마다 돈 주머니가 다른 거죠. 그러면 우리 광주다. 그럼 광주 전남은 광주 전남 의료보험 조합이 있잖아요. 그럼 내가 조합비 내고 의료보험료 내잖아요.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건강보험은요, 금년에 돈을 내면 그 돈 가지고 다 쓰는 거예요. 그리고 돈이 남으면 해놓고 부족하면 마이너스로 남겨놨다가 다음에 또 보충하고 이런 식으로 해오는 거란 말이죠. 그럼 지역의료보험은 내가 광주 전남이다. 그러면 광주 전남에 있는 병원을 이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과거는 내가 큰 병에 걸렸어. 암 치료를 해야 돼. 그거를 전남대학병원이나 조선대학병원, 대학병원, 지역에 있는 병원 안에서 했어요. 근데 도저히 이거는 우리가 전남대병원에서 못하겠다. 그러니까 서울에는 빅파이브나 아니면 아주 그 특별하게 그 수술을 잘하는 어디 병원에 보내야겠다. 그러면 의뢰서를 써주면 그때 갈 수 있었어요.
그런데 도, 도, 보험을 통합했다는 얘기는, 아, 여러분들 저기 전남 저기 섬에 사시더라도 경상도 저기 섬에 사시더라도 여러분도 이제 서울에서 진료할 수 있어요 라고 터준 거예요. 그러면 뭐가 있어야 됐을까요? 그래서 그때 강력하게 제시했던 게 전달 체계예요. 반드시 일 차 의료기관 의원급에서 환자를 보고, 아, 당신은 내 수준에서는 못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더 큰 병원, 이 차 병원으로 가볼까요? 그럼 이 차 병원 갔어요. 이 차 병원에서 아, 이거는 우리가 최선을 다했지만 어려우니 더 큰 병원 삼 차로 갑시다. 그럼 의뢰서를 써주면 가는 걸로, 그런 시스템을 보완으로 해놨죠. 그런데 어때요, 지금은? 사문화됐잖아요. 제가 보건소에 있으면서 진료실에 있을 때 가장 많은 민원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의뢰서 써주세요 예요. 나 서울에 있는 큰 병원 가려니까 의뢰서 하나 써주쇼? 그러고 와요. 안 써주잖아요? 아니, 제가 우리 충분하게 진료도 하지 않았는데, 아, 이거 써주라니까. 써줘요. 그럼 민간병원에는 없느냐? 있어요. 내가 진료를 받다가, 아, 나 아무래도 큰 병원 가서 해보고 싶어요. 써주세요. 써주는 거예요. 그건 써주는 게 아니거든요. 의사가 쓰는 거예요. 의사가 판단해서 쓰는 거고, 그 판단에 따라서 이 차나 삼 차를 가는 거죠. 그러나 우리 국민들한테 지금 그렇게 하자고 하면 미쳤냐고 하겠죠. 아니, 나도 큰 병원 빅파이브 가고 싶은데 왜 내가 못 가? 이제까지 그렇게 했는데 안 되는 거죠. 그걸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건 이미 놓쳤어요. 그 이전에 그 과정들을 어떻게 정리하고 조정할 거냐, 국민들에게 어떻게 그런 부분들을 설득하고 함께 이거 풀어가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조정이 안 됩니다. 라고 논의를 할 수 있는, 했던 경험이 없어요. 수도권의 많은 병원들이 과거에 대기업 병원들이 어땠어요? 초기에는 삼성이나 대우, 특히 대우나 현대 이런 데가 오지, 벽 오지의 병원을 많이 지었어요. 예를 들면 대우 같은 데는 섬에다 많이 했어요. 대우병원 해가지고 완도나 뭐 이런 데에다가 병원을 사회사업으로 지었고요. 아산병원은 어디다 지었죠? 보령, 정읍 이런 오지 산골 이런 데다가 병원을 지었어요. 사회복지사업의 일환으로. 그러다가 어떻게 했죠? 큰 병원들이 생기기 시작해요. 어디에? 수도권에. 그 이전에는 약간 병상이나 이런 것들을 각 지역별로 조정하는 기능도 있었어요. 근데 그게 어느 순간인가 없어지면서 수도권에 큰 병원들이 생기죠. 그리고 의과대학이 점점 늘기 시작하죠. 그럼 의과대학이 늘어나면서 어떻게 했나요? 국가가 지방에다 의과대학을 인허가를 내줄 때는 어떤 취지를 가지고 해준 거냐면, 전국에 뭐 한 십여 개, 이십여 개 정도 있을 때 이때는 그 지역의 삼 차 병원이에요. 대학병원은. 삼 차 병원은 의료 전달 체계에서 가장 마지막이에요. 대학병원으로 가야 될 수준의 병은 그렇게 많지 않다. 그러니 그런 정도 있어도 된다라고 했거든요. 그런데 야, 무슨 소리야. 우리 지역에도 대학병원 하나 있어줘야지. 그렇게 해서 대학병원을 계속 늘려준 거예요. 그 대학병원을 늘려줄 때는 어떻게 했느냐. 그러면 너네 지역도 이제 삼 차 병원이 있으니까 그 대학을 졸업한 사람이 거기 안에서 그 병원에서 운영하고 그 병원 운영할 거야. 일 차, 이 차, 삼 차 수준의 진료는 그 안에서 해결할 수 있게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각 지역에다가 사십 개가 넘는 의과대학을 만들어준 거예요. 그런데 지금은 어떡하죠? 특히 김영삼 정부 때 늘어났던 대학들 봐보세요. 어디죠? 그래도 잘 나가는 대학, 울산대. 그러면 울산대 사례를 봐볼까요? 그럼 울산대학은 현대병원이잖아요. 아산병원이잖아요. 그럼 울산대학교에서, 울산대학은 어떻게 해요? 울산 지역에 사는 학생들이 울산대학을 가겠죠. 그럼 졸업해서 그 지역에 남으란 얘기거든요. 근데 울산대학 어떻게 했느냐, 최근까지. 예과만 수업을 해요. 그리고 본과부터 어디서 하냐? 서울에서 해요. 아산병원에서 수련해요. 그럼 그 친구들이 울산으로 다시 갈까요? 안 가죠. 삼성병원? 모교는 소위 말하는 대학병원은 어디에 있을까요? 창원에 있어요. 삼성병원. 그게 대학병원이에요. 수련병원이에요. 성대 졸업한 친구들이 여기 와서 수련하나요? 창원까지 와요? 원래 그쪽 하자, 하라고 해주기로 한 거예요. 어디로 가요? 삼성병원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대학, 의과대학이 만들어지고 의과대학에 대한 대학병원이 만들어진다는 것은 그 지역에 삼 차 병원을 해준다는 것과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의과대학을 거기에 준다는 것은 그 지역의 인재가 거기에서 나와서 그 지역의 삼 차 병원에 봉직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는 거였어요. 근데 이게 다 무너져 버렸죠. 복구가 되기가 어려운 상태예요. 특히 빅파이브를 중심으로 그렇게 다 해왔어요. 그리고 나서 빅파이브가들이 또 어떻게 했죠? 엄청나게 분원을 만들었어요. 분원을 수도권 지역에. 그러니까 이거는 의사들의 문제만은 아니에요. 많은 뭐 다른 인구들도 수도권으로 몰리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했죠? 수도권으로 몰리는 걸 막기 위해서 노무현 정부 때 뭐까지 했어요? 각 지역에, 지역에다 분산했잖아요. 심지어는 정부 청사까지 세종으로 옮겼잖아요. 그거는 중앙이 수도권으로 몰리는 정책을 인구들을 분산하기에는 그만큼 어렵다는 거예요. 그 효과가 금방 나타나진 않을 거예요. 그러나 그 정도의 결단이 있어야만 그 인력들이 분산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의사, 의, 의료는 어떻게 했죠? 그러고 나서 뭐가 생겼어요? 케이티엑스가 생겼어요. 그래서 지금 수서역을 가보세요. 수서역을 가면은 저 깜짝 놀랐어요. 수서역에서 내리면 삼성병원과 아산병원 가는 환자 셔틀버스 타려고 택시보다 더 길게 줄이 서 있어요.
지방에서 다 올라오는 거죠. 저희 어머니가 췌장암이에요. 어, 평소에 고혈압 당뇨가 이제 심하셔서 대학에 병원을 치료를 받고 계셨는데 거기서 발견을 해서 거기서 수술을 했거든요. 그래서 주변에서 이제 엄마가 췌장암 수술을 했다고 하면 서울 갔어? 이래요. 열 명이면 열 명이 다 그래요. 아니, 조대병원에서 했는데 왜? 왜? 넌 엄, 너 엄청 불효자구나. 왜 서울 큰 병원 안 갔어? 이런 거. 그 뒷말이 생략된 거예요. 제가 그 다음에 최근에 충남대에 갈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대전에서 식사를 하는데 제 옆 테이블에 분들이 뭐 엄청 말소리를 크게 얘기를 하더라고. 그러면서 한 분이 그러는 거예요. 야, 우리 마누라가 말이지 백혈병이래. 그래갖고 충남대에서 진단을 받았는데 충남대에서 치료하자고 했는데 서울로 가야겠지? 그 옆에 있는 사람, 당연하지 임마. 서울로 가야지. 이게 우리의 정서예요. 이게 우리의 정서인데, 그런데 수도권으로 뭐가 몰린다. 그다음에 의사들이 다 그리 간다. 그러면 우리 정책하고 정반대로 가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거에 대한 공유를 했나? 아무도 하지 않았어요. 그러면 뭐가 필요하죠? 응급실도 마찬가지죠. 아, 우리 애가 배가 아파서 열나서 울어요. 그 다음에 그걸 먼저 테스트해 볼 수 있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아주 중한 병일 수도 있고 단순한 병일 수도 있어요. 그러면 그거에 대한 판단은 난 무조건 대학병원 가야 되는 건데 뭔 소리야. 그걸 사전에 분류해 줄 만한 그런 시스템이 작동이 안 돼요. 그럼 국민들은 당연히 의사가 부족하다고 느끼죠. 그러면 내가 의사가 부족하다고 느끼고 있는 이 느낌이 맞나? 안 맞나? 그걸 알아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 전체적인 정보가요. 국민들도 정보가 부족하고 의사도 정보가 부족하고 정부는 그건 책임이 없었어요. 이런 공동의 이 문제에 대해서 논의를 해볼 수 있는 기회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의사 수가 부족하다 안 부족하다 말할 수는 없는 거예요. 그러나 저는 공공국장을 하면서 저는 의사를 늘리는 방향으로 정책을 만들었어요. 제가 맡은 업무에는 서남대학 정원이 사십칠 명인데 폐, 폐교가 됐잖아요. 그 정원은 원래 있는 정원이에요. 그런데 아까 제가 의사가 부족해요 라고 말한 건 제 영역에서 공직에 있는 의사도 많이 부족해요. 어, 그래서 이게 공직에서 의사 출신의 공직들이 정말 필요하다. 전문직이. 우리 복지부나 이런 데도 변호사 출신도 있고요. 한의사 출신도 있고 많이 있어요. 소수이긴 하지만 그런 것처럼 다양한 직종이 필요한데 난 의사가 좀 있었으면 좋겠다 싶으면 우리가 그거를 어떻게 좀 디자인을 했었냐면 공공의대를 거기에 서남대 그 티오를 가지고 한번 만들어 봤으면 좋겠다. 그래서 의학 공부를 백그라운드를 가지고 공부를 하되 옛날 우리가 사관학교 같은 개념으로 공직에 대한 정책 결정이나 일반 행정에서 하는 이런 것들하고 수업 그 커리큘럼이나 이런 것들이 좀 정해지고, 그 다음에 일반 뭐 기초 수련, 인턴 수련을 하거나 아니면 가정이라든지 아니면 다른 과까지 수련을 마치고 공직에서 좀 근무를 하면서 일할 수 있는 그런 인력을 좀 한번 키워봤으면 좋겠다. 그래서 그걸 저희는 디자인을 했고요. 또 하나는 아까 부족하다고 느꼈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공공병원에, 지방의료원, 국립중앙의료원 의사 남지 않아요. 서울에 있어도 하지 않아요. 왜? 공직이고 의사 월급 시스템 이런 것도 다르고 시설 투자나 이런 게 많이 안 됐기 때문에. 그래서 차후에 그런 시설 투자나 이런 것들을 전제로 우리가 공공병원이나 이런 데 근무할 수 있는 그런 지방의료원이나 이런 데서 근무할 수 있는 그런 자원을 가지고 한번 좀 늘려서 그 티오는 별도의 대학을 만들 수도 있고 아니면 현재 있는 대학에다 트랙을 심을 수도 있고, 그렇게 해서 한 우리가 의약분업하면서 줄였던 수만큼 정도 좀 늘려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은 했었어요. 그리고 우리가 정책적으로 그에 대한 페이퍼도 만들었고 고민도 많이 했어요. 물론 구조적으로 고쳐야 되는 게 많다고 생각했어요. 세부 전문의나 이런 게 너무 많고 우리나라 전문의 숫자가 칠십 퍼센트예요. 역, 역인 거예요. 역. 오히려 일 차 진료를 하는 숫자가 더 늘어야겠죠. 근데 우리는 그렇게 안 돼 있잖아요. 그거는 이미 의사들 스스로도 그렇게 하지 않으면 내가 개원을 하든 뭐를 하든 살아남기 힘든 조건이 됐고, 국민들 스스로도 세부 전문의가 아니면 전문의도 아니야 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국민들에게 어떻게 그렇게 안 할 수가 있어요. 이미 그 상태가 돼버렸는데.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조정할 거냐? 모든 의사들을 세부 전문의 다 만들어 놓고 일 차 의료를 다 맡게 할 건지, 아니야, 나는 내가 언제 원하는지 큰 병원 가고 나는 세부 전문의한테 처음부터 받을 거야. 이런 주장을 끝까지 할 거면 그렇게 다 해야죠. 그럼 이제 이런 거에 대한 합의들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이런 논의는 차치하고라도 저는 적어도 그런 영역에 좀 안 가려고 하니까 이런 영역에 좀 의사들을 메꿀 수 있는, 실제로 피부로 부족하다고 느끼는, 전 필수 의료까지는 생각도 못했어요. 감당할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저희들은 내부적으로는 한 그 정도 규모로 의사 숫자를 좀 늘리는 방안 이런 걸 고민은 했었죠. 특히 이제 제가 가-, 담당했던 영역은 그 서남대 의대 티오를 가지고 공공 분야에 좀 특히 이제 정책 분야에 일할 수 있는 의사들을 좀 양성하는 그런 트랙을 한번 만들어 보면 좋겠다. 그래서 이제 그 국회에서 했던 법안도 다 조정하고, 전공의들이 문제제기 했었을 때 그때 뭐 공공의대를 만들어 가지고 뭐 무슨 최, 현대판 음서제를 하니 어쩌니 막 이런 이야기들을 했었잖아요. 그런 의도는 전혀 없거든요. 그러나 어쨌든 그건 난 설명이 부족했다고 봐요. 논의도 부족했고 오해하지 않도록 하는 그런 기회들이 충분하게 이루어지지 않았던 거죠.
그래서 어쨌든 그건 무산이 됐는데 저는 그런 트랙 정도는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고, 그래서 저는 내부에 있을 때 그런 정책을 좀 음, 진행을 하긴 했었죠.